하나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타고난 본성 자체가 집돌이 그 잡채인 제가 정말 알짜배기로 엄선한 집돌이의 생활 꿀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먼저 저의 모닝 루틴에 함께하는 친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아침 운동을 가다 보니까 도저히 빈속에는 못 가겠는 거예요. 제가 또 이 구역의 빵돌이잖아요. 그래서 아침마다 베이글 아니면 토스트를 해먹거든요. 특히나 식빵에 진짜 잘 어울리고 건강한 땅콩버터를 소개해드릴게요. 피넛버터앤코라는 브랜드의 무가당 땅콩버터예요. 지금 다 먹었어요. 바닥에 보이잖아요. 아침마다 먹거든요. 갓 구운 식빵에다가 무가당 땅콩버터를 쫙 스프레드를 해주고 사과를 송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올려놓거나 바나나를 송송송송 썰어서 올려놓거나 한 다음에 먹으면 진짜 맛있고 진짜 든든하거든요. 거기에 아메리카노 한 잔까지 해주면 진짜 아침부터 극락 가는 조합이에요. 무가당 땅콩버터라 그랬잖아요. 그거 받고 프로틴 7g까지 들어가 있어요. 땅콩이 95%나 들어가 있어가지고 씹는 식감도 되게 좋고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땅콩버터처럼 먹었을 때 진짜 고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아침에 꼭 챙겨 먹고 운동을 해주면은 진짜 1시간 내내 에너지가 딸리지가 않더라고요. 너무너무 잘 챙겨 먹고 있어가지고 한 통을 쟁여놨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저의 아침밥을 해결해주는데 건강하게 그리고 에너지가 돌게 해주는 친구고, 그리고 저는 아침에 제가 좋아하는 향을 맡으면서 refreshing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재미있고 특이한 향 제품이 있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뭔지 아시겠나요? 요게 우드 디퓨저거든요. 요거는 아로마 오일인데 요게 프라나롬 제품이거든요. 요 우드 디퓨저도 프라나롬 제품인데 이 아로마 오일을 우드 디퓨저에 세네 방울 정도 똑똑똑똑 떨어뜨리면 이 우드 디퓨저에 홈이 파져 있잖아요. 여기서 은은하게 아로마 오일 향이 발향이 돼요. 프라나롬의 아로마 오일 종류가 진짜 다양한데 저는 젠이라는 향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향이 아침에 맡았을 때 뇌가 순환하는 향이거든요. 상큼한 시트러스 향에 끝향이 살짝 그린 그린한 향이 나요. 아침을 상쾌하고 맑게 진짜 리프레시 해주는 향이어가지고 프라나롬의 우드 디퓨저를 사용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디퓨저가 크기도 제각각이고 공간을 크게 차지하는 제품들도 많고, 그리고 뭔가 끝으로 갈수록 향이 잘 안 나는 제품들도 많은데 요거는 그냥 내가 원하는 만큼 발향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좋고 사이즈가 진짜 뿌띠뿌띠 하잖아요. 그래서 공간 차지할 염려도 없고, 그리고 저는 지금 단일 향을 사용하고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아로마 오일을 나만의 향을 블렌딩 해가지고 우드 디퓨저에 사용할 수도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프라나롬이라는 브랜드는 시코르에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코르 온라인몰이나 시코르 오프라인몰 가셨을 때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너럴컨셉 카밍 필로우 새니타이저 미스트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눈 뜨자마자 침구 정리하고 바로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sanitizer mist인데 살균 효과가 99.9% 있는 sanitizer mist예요. 저는 런칭하는 날 바로 구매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보통 sanitizer mist라고 하면 알코올 향이 확 올라오는 sanitizer mist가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천연 에센셜 오일을 조향을 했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라벤더 향인 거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본능적으로 뿌려주고 있어요. 이불 정도면 괜찮은데 베개 같은 경우는 내 얼굴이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인데 생각보다 베갯잇 빨래 잘 안 하시지 않나요? 그쵸? 근데 이 제품을 아침마다 뿌려주면 매일매일 살균을 해주니까 베갯잎이 항시적으로다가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스타일러를 구매를 했거든요. 스타일러 돌리기 전에 새니타이저 미스트를 옷에다가 뿌려주고 그 다음에 스타일러로 스팀 살균 한 번 더 해줘요. 그러면은 살균도 해주면서 제가 좋아하는 라벤더 향까지 옷에 살포시 배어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루 24시간 중에 우리가 잠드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베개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살균 효과가 있는 새니타이저 미스트를 하루에 한 번씩만 뿌려줘도 꽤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살균 효과도 좋고 향기도 좋지만 딱 보기에도 너무 오제스럽고 예쁘잖아요. 지금 20% 런칭 할인할 때 한번 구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겨울이다 보니까 제가 비염이 되게 심하거든요. 근데 인센스를 피우면 연기가 뭉게뭉게뭉게 올라오잖아요. 뭔가 비염러인 제가 겨울에 쓰면 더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너무 괜찮은 인센스 홀더랑 진짜 제가 빠져버린 인센스 스틱 향기가 있어가지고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올롯이라는 브랜드의 인센스 홀더고요. 그리고 제가 같이 사용하는 인센스 스틱은 성수라는 향입니다. 보통은 인센스 스틱을 인센스 홀더에 꽂아가지고 세워두잖아요. 그럼 알게 모르게 인센스 재 같은 게 테이블 위에 떨어져 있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인센스를 어떻게 홀딩을 하냐면 이렇게 안에다가 꽂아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센스 연기가 이 안에서 맴돌고 인센스 잔여물들이 이 홀더 안에 있기 때문에 세척하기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꿀템이다. 근데 성수라는 인센스 스틱 향기가 진짜 미친 거예요. 왜냐면 이 인센스 스틱에서 커피 원두 향이 나요. 그래서 아침에 이 향기를 맡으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뭐랄까요, 인센스 스틱을 피우고 있는 찰나의 시간 동안 우리 집이 성수골목 어듬에 있는 자그마한 카페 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이지만 진짜 향기가 너무 좋거든요. 커피 향이 나는 인센스 스틱은 처음 만나봐가지고 진짜 홀딱 빠져가지고 쓰고 있는 인센스 스틱이에요. 이게 벤튼의 두피 괄사, 두피 마사지기거든요. 저는 지인분이 이거를 써보시고 너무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거든요. 진짜 좋아. 일단 대부분의 괄사들이 세라믹이나 아니면 스틸 소재로 되어 있는데 그게 얼굴이나 바디에 하기는 괜찮은데 머리에 했을 때는 너무 차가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우드여가지고 그런 걱정 없이 삶이 좀 고단하다 싶을 때 바로 내 머리통에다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딱 지압하는 부분을 이렇게 꾹꾹꾹꾹꾹 눌러주기만 해도 겁나 시원하거든요. 뒷부분은 여기 목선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풀어줍니다. 저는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랑 어깨가 되게 많이 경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 와가지고 목 근육이랑 어깨 근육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원인은 모르겠지만 뭔가 뒷골 땡기는 느낌이 든다 할 때 이걸로 여기 머리 뒷부분 이렇게 조사주기만 해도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저는 뒷목 부분에 근육이 잘 뭉쳐가지고 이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항시적으로다가 근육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시원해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이거예요. 저의 겨울 필수템. 뒤꿈치 패드라고 검색하면 많이 나올 거예요. 여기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을 발 뒤꿈치 쪽에 씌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칠거칠했던 발 뒤꿈치가 부드러워지는, 좀 유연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발등이랑 발 뒤꿈치만 싹 감싸주는 쉐입이잖아요. 그래서 발가락이 자유롭다 보니까 수면 양말보다 훨씬 더 편하게 좀 덜 답답한 느낌으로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이 제품의 최적의 효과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발 각질 제거해주고 보습해준 다음에 요거 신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발 만져보면 발만 신생아야. 이게 가격대도 제법 착한 편이기 때문에 아직도 이거 안 써본 분들 계신다면 이번 겨울에는 꼭 하나 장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필수템 설거지바거든요. 저는 설거지바의 존재 자체를 소라 덕분에 알게 됐는데 이걸 쓰고 나서 이걸 왜 이제 알게 됐지? 진짜 인생 헛살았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냥 비누 형태로 된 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소라가 마켓할 때 톤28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를 해가지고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무형광 무방부 제품이라는 거 좋았고 당연히 비건 제품이고 일반 세제는 다 쓰고 나면 플라스틱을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비누다 보니까 다 쓰면 분리수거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다 사라지기 때문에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비누다 보니까 저는 비누 홀더를 따로 구매해가지고 쓰고 있는데 그냥 일반 세제보다 공간 차지하는 것도 덜하기 때문에 진짜 깔 게 없어요. 여러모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톤28 말고도 다른 브랜드의 설거지바도 다 사용을 해봤는데 다 괜찮아요. 일단 한번 설거지바라는 거 자체를 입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세정력이 뒤떨어질 것 같다 생각하시는데 경기도 오산이에요. 설거지 진짜 잘 돼요. 설거지 진짜 잘 되고 거품도 풍성하게 되기 때문에 쫄지 마시고 안심하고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지더라고요. 다음은 조금만 바꿔줘도 집안의 분위기가 살아나는 인테리어 소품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영업하는 족족 다 성공하는 제품인데 물티슈 케이스예요. 그래서 물티슈를 이렇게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냥 생 물티슈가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거랑 정말 아무것도 없는 물티슈 케이스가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거랑 느낌이 진짜 다르고, 테이블 위에 물티슈를 얹어놓으면 물티슈가 진짜 시강이거든요. 근데 물티슈 케이스를 씌우면 그냥 하나의 오브제 같다는 거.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하나로 식탁이나 테이블이 깨끗해 보이고 깔끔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물티슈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물티슈 케이스 진짜 필수템인데, 케이스를 쓰실 거라면 물티슈를 캡형 말고 리필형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것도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티슈 케이스거든요. 저는 칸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칸드라는 브랜드가 진짜 다양하고 진짜 예쁜 패브릭이 되게 많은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쭉한 티슈 케이스도 있고 정사각형 모양 티슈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즈에 맞는 티슈 케이스도 있어요. 트위드 소재의 느낌의 티슈 케이스가 겨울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파스텔 블루 베이스 톤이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자, 보세요. 테이블 위에 티슈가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랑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랑 느낌이 진짜 천지 차이죠. 티슈 케이스, 티슈 커버라고 검색하시면 되게 다양한 제품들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티슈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보시면 테이블 위에 느낌 자체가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워 집돌이의 생활 꿀템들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요즘 날씨에 어울리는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은 집돌이 집순이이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